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 절기라고 해서 은혜를 기억한다라고 말하고 축제하고 기쁘게 찬양하고 소리 외치면서 예배하는데 정작 그들의 마음이 아직도 비어 있어요. 공허한 거예요. 내가 생수다. 너의 그 해결되어지지 않는 인생의 갈증과 공허를 채울 수 있는 것은 반드시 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One way, 유일한 길, 한 길밖에 없어요. 우리의 그 갈증 채울 수 있는 것은 나밖에 없다. 오늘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간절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도 서서 강력하게 외칩니다. 그대로 있지 마. 갈급한 채로, 공허한 채로 있지 마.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거야 라고 치부하며 너의 아픔을 안 아픈 것처럼 싸매 있지 마. 속은 곪아가고 있는데 그러고 있지 마. 내게 와. 내게 와서 너의 마음의 문을 열고 마시면 너가 풍족하게 채워질 거야.